아, 초콜릿 5개 감사합니다. 왜 그래. 타이밍 존나 작았네, 씨. 아, 존나 아쉽다. 화장실 좀 갔다 올게. 아, 다시 해야 되겠다, 이거. 구출하기 너무 아깝다, 근데. 나중에 또 낙사하면 어떡해, 구출하다가. 딴, 딴, 따란. 키 작은 꼬마 이야기, 예. 지옥도 안 가는데 뭐가 아까워. 별로 안 아까워.
Everybody 모두 put your hands up.
아, 그렇지. 가끔 향초도 한 판 하는 게 할만하지, 근데.
Everybody 모두
네, 일단 여러분 추천 부탁드려요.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
죽지 않아. 키가 작은 꼬마 동훈이 내 얘기를 들어보세요. 받아쓰기 20점 동네 꼬마 비웃어 나랑 키도 비슷해. 이거 참 난 속사인데 키도 작고 못생겼는데 가진 것도 하나 없는데 키가 작아서 나는 행복해. 세상 모든 것을 우러러 볼 수 있으니까 나는 행복해. 니고 막시모스 카이저 소제 소냐도르 스파르타 죽지 않아 나는 죽지 않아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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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죽지 않아. 니고 막시모스 카이저 소제
소냐도르 앤 스파르타 죽지 않아 나는 죽지 않아.
나는 키 작은 꼬맹이니까.
아, 요정이도 안 할래, 이씨. 요정 진짜 안 뜨네. 안해, 안해. 그냥 점수 낼래.
꿈이 많은 꼬마 동훈이
나 20살.
하고 싶은 게 참 많아지.
하루에 100판 정도 한다고?
노래하고
미친 새끼 아니야, 저거.
무대 서고 싶다고 앨범까지 냈는데 이거 참 아무도 몰라.
내가 하루에 한 5판 정도 하거든? 와, 100판 하는데 왜 이리 못해?
마음대로 마음 먹기 나름이라고. 절대 놓치고 싶지 않아. 넘어지면 또다시 일어나면 되니까 나는 괜찮아.
300판 그러니까 허풍이지. 내가 지금 이거 한 3판째인가? 3, 4판째 정도 될 텐데 이게. 스파르타 죽지 않아 나는 죽지 않아.
나는 키 작은 꼬맹이니까. 사랑이 실패해도 절대 죽지 않아. 사업에 실패해도 절대 죽지 않아. 시험에 떨어져도 절대 죽지 않아. You and I we are never.
키 작은 아저씨 이야기가 아니라 키 작은 꼬마 이야기. 죽지 않아 나는 죽지 않아. 그래, 생명 진짜 많겠네? 시간과 실력이 비례하지 않아. 아, 그렇죠. 지연님은 쿠키를 한지 좀 됐지만 존나 더럽게 못하시죠.
갈증이 나 또 허기가 져 내 가슴은 너만 찾아.
피스타 연금? 둘 다 좋아.
네가 없는데도 널 보고 있어. 네 목소리 자꾸 들려.
그거 버섯 전까지 곰젤리 생성. 이 조합이라면.
좋아하나 봐.
이렇게 한 지가 언젠데 뭔 아직 1억 못했다고 해.
좋은가 봐. 너 없으니까 사라지지 않아. 있잖아 듣니 내 맘이 보이니. 내가
도박하지 말라고? <laughs> 알겠어, 도박하면. 아, 속상해, 어서와. 아, 도박하면 안 되겠네. 아까부터 자꾸 도박하고 있었는데. 안전방으로 가볼게요, 그러면. 아니요, 아직 기행 안 했어요.
네가 너무 필요해.
체리 향초 대 피스타치오 반딧불이. 내 대답이 뭘 것 같아? 내 대답 뭔지 알고도 물어보는 새끼 뭐야 또. 광현님 팬가입 감사합니다.
자석 먹으면은 그 뭐지? 쿨타임 씹혀서 안 먹어도 깃털 구강이면 다 먹을 수 있기 때문에. 현질로 쿨타임 7,000개. 저 새끼 왜 이리 허세가 심하지? 하루 500판을 한다고 하지 않나? 존나 허세 심하네. 서해새별 어서와.
함께였지. 지금 나를 좀봐.
하긴 뭐 내 쌍이니까 허세 부릴 수도 있지만 허세 아닌 게 뭐 그게 사실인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걸 네가 말하는 게 허세라는 거야. 그게 뭐 관심도 없는데 네가 뭐 7,000개 질렀다고 말하는지 모르겠네.
숨인가 봐. 너 없으니까
오, 시험 잘 쳤어? 아, 축하해.
있잖아. 들리 내 맘이 보이니.
아니, 놔둬. 원래 아프리카에 내 쌍이니까 원래 서재 부리는 사람 좀 많긴 많아, 근데.
멍들도록 뛰고 있어. 더 아프지 않게
닐라 바닐라 어서와. 다 못 쳤다고 하는 게 정상이지, 근데. 다들 못 쳤다 하지 않아.
이제
수연이 어서오고.
제발 제발 내 옆에 사라져.
잘 쳤다고? 그래, 잘했어.
너 아니면 되니까 제발 내 옆으로 와.
그니까, 이응시옷 이응걸, 왜 이리 꼴보기 싫지? 야, 쟤 이미지가 안 좋아서 뭐 하는 것마다 다 꼴보기 싫다. <laughs> 나만 그렇게 생각해? 여러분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하시려나? 오타쿠 같다, 맞지? 오타쿠 같지? 나만 그렇게 생각해. 아니었네. 다행이네. 이거 돈 버는 판이냐고? 돈이 좀 잘 벌리네. 쪼꼬 어서와. 벌써 4,000원이네, 벌써?
정말 못 참았던 사람,
돈이 되게 잘 벌린다, 이 판.
정말 힘들었던 사람 네가 만나서 내가 아무것도 해준 것도 없어서
포차, 가자.
이렇게 너를
그래. 그 금전 코인이 좀 많이 떴구나. 대박이 좀 많이 떴네.
근데 돈 벌기도 했겠지, 500판에. 기객만. 놀래라, 놀래라. 어우, 씨. 놀래라. 숲속에 있는 초콜릿 5개 감사합니다. 체력은 괜찮지, 체력. 근데 물약이 조금만 더 좋았다면 거의 풀피거든, 여기서. 안 돼. 아, 나 비스킷이야, 비스킷. 정신 차려. 비스킷이야. 가자, 가자. 정신 차려. 안 되는데. 저 물약, 어우, 안 놓쳤어. 좋아, 좋아, 좋아. 가자, 가자. 하차, 허차, 허차. 허차, 허차, 허, 허차. 가자. 이제 반딧불이 타임이죠. 반딧불이. 반딧불이, 그렇지. 아, 이거 제대로. 럭키야, 컨셉 이상하다. 바꿔. 바꿔, 바꿔. 이상해. 컨셉 이상해. 케이크 같아. 그런 것 같아, 내 생각에도. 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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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. 가자. 왜 보탐을 안 가요? 이씨. 왜 보탐을 안 가? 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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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. 허, 차. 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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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좋아요. 왜 보탐을 안 가지? 보탐을 안 가네요.
자, 좋아, 좋아, 좋아. 오. 아, 이거 비스킷 되니까 빠르니까 컨트롤 되게 까다롭네요. 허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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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, 허. 가자. 아, 화끈한 산속에님 초콜릿 5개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오신 분들 안녕하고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여러분, 자막 보시면 크리스탈 대리결제 사이트 하나 있는데 혹시 미성년자라서 결제 안 되시는 분들 문상으로도 대리결제 가능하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릴게요. 블라장님 어서오세요. 노박이죠? 오케이. 아, 공약대장님 어서오세요. 초콜릿 10개 감사합니다. 자. 그리고 여러분 대리결제, 잠시만요. 대리결제 하신 분들 또 추천이 깊은 산속을 해주셔가지고 그 인증샷을 제 방송국에 올려주시면 제가 퀵표라도 따로 챙겨드릴게요. 아위서로 어서와. 물론 5,000원 몇 개인지는 잘 모르겠다. 제가 사이트 한번 들어가봐. 아, 우리 회장님 요즘 바빠. 요즘 바빠. 일 때문에 일 끝나고 다음 주쯤에 오신대. 아, 도슈님 어서오세요. 허, 차, 허, 차, 허, 차, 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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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가자. 퀵뷰 몇 이치 주라고요? 싫어요. 내가 왜 너한테 줘야 돼요? 뻔뻔한 새끼네요. 겜톡톡에 올리면 안 되냐고? 어, 안 돼. 69천, 그니까 69천. 뭐지 요즘? 차! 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, 바쿠 쿠키랑 접은 것 같아. 아까 바쿠 방송하길래 놀러 갔는데 바쿠 쿠키랑 접은 것 같아. 다들 잘 올리는데 네가 못 올리는 게 이상한 거지. 그치, 가자. 바쿠 그냥 가끔씩 하던데? 오늘 뭐 미니 파이터인가 그 게임 하다가. 두루루루루루루. 어떤 여자 스타일 좋냐고? 키 작은 여자. 체력 관리가 괜찮네 되게. 순점 5천 정도 뽑을 것 같은데. 추천하면 퀵뷰 며칠째 주냐고? 그냥 뭐 사람에 따라 다른데. 내 방송 자주 온 사람들 많이 주고 아니면 안 주고 하나 주고.
아이씨, 물 흘렸다. 정신문 안하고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지연이 키 작은데 좋아요? 아니요, 키 작아도 적당히 생겨야죠. 그래도 너무 못생기면 좀 별로예요. 그래도 사람같이 생겨야죠. 아, 괜찮아, 괜찮아. 요새 물 올랐다고요? <laughs> 지랄을 하고 있네요. 아이고, 물약 한 개 놓쳤다. 이달 그 피스타치오. 아이씨, 왜 여기 썸포 씹혀. 아, 일단 한 대 부딪혔죠. 아, 아쉽네요, 좀. 그니까, 나 비스킷 껴 존나 긴장하고 했거든, 방금. 아, 일단 보탐. 너 방송 보러 올 거냐고. 열혈 달아줄게. 열혈 유지해줄게.
사랑에 빠진
손톱을 돌냐고. 손톱을 어떻게 돌려? 요즘은 스마트폰 손톱으로 돌리나?
할게요. 돌아서려
내 돈이 니 것, 내 점수에 달렸다고? 낙사하고 싶다. 낙사하고 싶다.
어쩔 수 없나 봐요. 힘들어도 잊어볼게요. 사랑을 시작한
아하, 조절 못했다. 조절 못했다. 돈을 왜 이리 잘 벌지, 봐? 미치겠네. 돈을 너무 많이 바꿔서 그런가? 돈 너무 잘 번다, 이 판. 돈벌이 판이냐고요? <laughs> 아, 그 대박 코인이 너무 잘 떠가지고, 이 판. 아이, 이건 좀 아니죠. 피보니까 망판 같다고? 이거 아직 이달 아니야, 이거. 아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. 허, 차! 그렇지. 알 수 없어, 형님 스티커 5개 감사합니다. 아, 왜 그래! 왜 그래! 아, 반딧불이 타임인 줄 알았는데. <laughs> 반딧불이 타임인 줄 알았는데. 초콜릿 5개 감사합니다. 아, 반딧불이 안 뿌려주지? 아, 이 씹새끼. 특전사 이 씹새끼가 진짜, 씨. 아, 영찬이 어서와. 자, 오신 분 아니요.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아, 우우님 100개 감사합니다. 선단 한 4200? 치어리더 떴어, 근데? 치어리더? 이거 치어리더 떴어? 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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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오, 오, 존나 헷갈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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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존나 헷갈려. 우와, 씨. 떴어? 오케이, 오케이. 허, 차, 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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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. 오, 요정! 아, 쓰레기 새끼. 좀 일찍 떠주지. 진짜 이 씹 쓰레기 새끼. 그렇지, 타임 괜찮네. 뭐, 지옥 입구에서 순정 5천만원 갖다 했다고? 뭐 개소리야, 저 새끼는. 린톤이 초콜릿 5개 감사합니다. 끈질기게 가보자. 가자, 가자. 돈 10,000원 넘었어. 탁, 탁. 가자. 이거, 선달 완주도 가능하겠네, 잘하면. 자, 가자. 비가 안 떠, 자꾸. 왕보탐 갈 수 있을 것 같은데. 왕보탐 못 가려나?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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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 떠라. B 떠라. 요정 없앨게요. 이거 물약하기 위해서 요정 없앨게요. B가 안 뜨려나? 자, 물약 한 개 또 나오죠.
가자, 가자, 제발. 타이밍. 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, 물량이 놓쳤다. B! 나온다! 지랄. 여러분, 이거 진짜 지랄이에요, 이거. 그렇게 수많은 알파벳 중에서 왜 없나요? 아! 아! 괜히 도박했어. 아, 진짜 싸가지 없네, 이거. 도박도 안 되고 왕못함도 없고. 아, 존나 싸가지 없는 판이다. 아, 진짜 싸가지 없네. 와, 개쓰레기 판이다. 와, 나, 이씨. 아, 오시면 하자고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여러분들, 추천 수가 100개 올라가는데 지금 1400분 계신데 다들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아이씨. 아, 방금 비 있었어. 방금 비 있었어. 아씨, 이 판 왜 이러나요? 와, 이 판 왜 이러죠? 그 후로 비는 다시 볼 수 없었다. 비 없었다고? 빨간 색깔 있었는데? 빨간 색깔? 비 같은데? 없었던 것 같다고? I인가봐, 그러면. 아, I였어? 오케이, 오케이. 아, 아. 허, 차, 허, 차, 허, 차. 좋아, 좋아. 점프, 점프. 아이씨, 아깝다. 허, 차. 그렇지. 기갱 가나요? 기갱은 좀 힘들 것 같네요. 퍼펙트해도 기갱은 좀 힘들 것 같네요. B, 아, B가 안 뜰 것 같은데. 끝날 때까지 B가 안 뜰 것 같은데, 왠지. 허, 차, 허, 차. 애매하네요. 일단 지옥은 완주했네요, 일단. 지옥은 완주했네요. 자, 오신 분들 안녕하세요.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아, 너무 못했어. 연금술사 좀만 더 잘했어야 되는데. 에이씨. 에이씨. 여러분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
8천만 점 일단 세웠네.
돌아서야 하는데
호다, 호다, 호다.
어느새 눈물이 나
코나나 8천만 점 일단 세웠어, 이거.
자는 동안 단 한 번
아, 왜 이래, 왜 이래. 아, 렉이다, 이건. 어쩔 수 없다.
나의 마음 가진 한 사람 내게 사랑은 그대
아, 왜 그래. 아, 다 놓치고 그래. 아.
가지 말아요.
B! 아, 드디어 뜨네. B 드디어 뜨네. 와, 씨. B 드디어 떴어. 아, 환희님 어서오세요.
내 마지막
B 안 나온대, 강티검. 제가.
기억해줘요. 멀리 멀리 저 멀리 있어도 그대 향한 내 사랑 잊지 말아요.
<laughs> 왕보도 못 갔어, 근데. 왕보도 못 갔어. 요정이다. 치어리더 떴어, 얘. 아, 왜 딱 자꾸 놓치지?
이제 나올까 행여 저제 나올까 소리에
치어리더 안 떴어? 오케이, 오케이. 망했잖아, 근데 이 판. 어차피 망했잖아.
장난뿐.
<clears throat> 어차피 망했잖아, 이 판.
가지 말아요. 떠나가지 말아요.
아, 왜, 뭐야, 뭐. 이것도 돼? 오, 우와! 이것도 되네? 오, 나 <laughs> 방금 점프 씹힌 건데, 새로운 거 발견했어. 우와! 신기하다. 우와! 이거 됐었구나. <laughs> 존나 신기하네. <laughs> 아니, 점프 씹힌 건데, 이게 되네? 우와, 신기하다. 지연이 강퇴하라고? 아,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. 저는 이만 갈게요. 오늘 너무 피곤해, 진짜. 오늘 나 스타 하러 가야겠다. 바닥 강퇴하라고? 바닥 왜? 바닥이 어딨어? 보자.
이별에 지지 않아요.
뭔지 모르겠지만, 어차피 끝났으니까. 강퇴 됐네. 바이바이.